가다실을 맞으면 편평사마귀가 예방이 되고 치료할 필요 없냐? 그거에 대한 답은,
몇 프로나 이걸 갖고 있어요?
이게 사실은 타입이 되게 중요한데 HPV라고 하는 바이러스에 접촉되고 전염될 수 있는 가능성은 논문을 찾아본 결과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는 감염이 된다라고 하더라고요. 굉장히 높은 퍼센티지라고 볼 수 있는데, 그래서 목 쪽 부위에 특히나 많고 남자분들은 턱선 부위에도 많고, 그래서 여성분들 집에서 막 뭐 짜고 막 필링제 쓰고 막 벗기고 막 그런 분들은 이 옆쪽으로 자기가 보지 못하는 곳에 편평사마귀 많이 올라오셔갖고 병원에 와서 그쪽까지 말씀드리면 굉장히 놀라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 안녕하세요. 피부 미용을 전문으로 하는 개원 십일 년차 김형국 원장입니다. 오늘도 만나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추석 잘 보내셨나요?
잘 보냈지? 보냈어.
맛있는 거 많이 드셨나 봐요. 왜 이렇게 시커매지셨어요?
좀 탔지? 좀 탔고 일 점 팔 킬로그램 정도 쪘더라고. 야, 어떻게 순식간에 그렇게 찌더라고? 푸켓에 다녀왔습니다.
아, 병원에서 그 탄내가 이렇게 나나요?
아, 좋더라고.
혹시 삼겹살 드셨나요?
오늘 좀 탄내 좀.
삼겹살 드셨어요?
<laughs> 맞아. 아, 오늘 진짜 편평사마귀 시술을 한 사백에서 한 사백오십 개 정도 제거한 것 같아. 한 분은 한 일곱 개 정도 빼셨고, 한 분이 한 이백 몇 개 빼셨고. 와, 진짜 장난 아니게 오늘은 편평사마귀 엄청 많이 뺐다 진짜.
근데 원장님도 편평사마귀 좀 있지 않으세요?
편평사마귀 특히나 푸켓 갔다 오고 나서 보니까 확실히 조금 이전에 있었던 것들이 좀 많이 좀 보이기 시작하더라고.
아, 원장님 또 여성분들이랑 가가지고 막 옮은 거 아니에요?
응. 야, 이게 얼굴을 맞닿고 부비고 껴안고 마찰을 하고 서로 간에 뽀뽀를 하고 가족 간에 어렸을 때 그런 것들에 의해서 생기는 거는 맞기는 하지만, 이 감염자에게 활동성 사마귀를 갖고 있는 분들이 다면은 생기는 건 맞기는 해도 지난주에 닿다고 해서 이번 주에 나타나고 그러는 개념이 아니야 이거는. 그리고 쓱 스쳤다고 그게 샥 묻어갖고 쫙 퍼지고 이런 개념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님들, 우리 현 피디가 하는 말에 <laughs> 현혹되거나 잘못 오해하지 않으시기 바랍니다.
음.
그런 건 아닙니다.
근데 원장님, 편사 치료가 삼겹살 냄새랑 무슨 상관이죠?
음. 음, 음. 아, 아, 편사를 치료할 때는 우리가 굉장히 원초적인 레이저를 이용하는데, 그냥 편사가 이렇게 편평하게 올라와 있는 사마귀잖아. 걔네들을 그냥 씨오투라고 하는 레이저로 열을 쏴서 아예 걔네들을 태워서 조직을 날려버리는 거기 때문에 고기 굽는 곳에서 나는 냄새랑 사실은 하, 이게 이렇게 얘기하면 좀 징그럽긴 한데 고기 타는 냄새가 좀 나지. 그리고 전체적으로 석션, 그리고 팬, 어, 후황, 후황, 후황 알아?
아, 갈비집에 있는 거.
후황. 그치, 후황 해서 후황이 아니다. 아무리 세게 틀어놓는다고 해도 전체적으로 편평사마귀 시술을 많이 한 날은 이런 향이 조금은 미용 피부를 하는 병원에서는 좀 날 수밖에 없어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님들도 꼭 아셔야 되는 게, 이 HPV라는 바이러스는 혈액이나 침이나 땀에 의해서 전염되는 게 아니야.
얘네들은 접촉성이기는 하지만 전염성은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어, 제 남자친구가 옮겼어요 막 이러시는데, 사실은 그럴 가능성은 많이 희박하고 오래전에 접촉성으로 전염이 돼서 가지고 있다가 나이가 들면서 얘네들이 발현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쨌건 그렇게 이런 바이러스 때문에 서로를 불신하는 눈초리로 쳐다보고 안 닿으려고 막 발악을 하는 그런, 그렇게 할 필요까지는 없어 사실은.
아, 그거 사랑 아닌데.
<laughs>
편사가 바이러스성이잖아요.
어, 어, 어.
이거 몇 프로나 이걸 갖고 있어요?
이게 사실은 타입이 되게 중요한데 HPV라고 하는 바이러스에 접촉되고 전염될 수 있는 가능성은 논문을 찾아본 결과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는 감염이 된다라고 하더라고요. 굉장히 높은 퍼센티지라고 볼 수 있는데, 근데 이게 성기사마귀형이나 아니면 경부암형이냐 아니면은 그냥 편평사마귀인 피부 감염성이냐, 그것들이 가장 지금 얘기하는 데는 핵심이 아마 될 것 같아. 사실 우리가 오늘 다루는 편평사마귀형인 피부형이라고 할 수 있는 인유두 바이러스는 전 인구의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열 명 중에 한 명 내지는 두 명 정도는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삼형, 십형, 이십칠형, 사십일형, 그래서 네 가지가 편평사마귀를 유발시키는 것들이고, 나머지는 육형, 십일형, 십육형, 십팔형 이렇게 굉장히 많은 애들이 있는데, 걔네들은 성기에 나는 사마귀나 자궁 경부암을 유발할 수 있는 그런 사마귀로 분류되기 때문에 같은 HPV 바이러스지만 그런 타입들이 다르다는 걸 알고 계시면 그렇게 두려워할 건 아니신 것 같아요.
HPV 하면 또 가다실이잖아요.
그렇지.
지켜주, 지켜줄게.
지켜줄게 가다실.
그거 맞으면 예방되는 거 아닌가요?
아, 환자분들이 굉장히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 중에 하나야. 가다실을 맞으면 편평사마귀가 예방이 되고 치료할 필요 없냐? 그거에 대한 답은 편평사마귀를 예방할 수는 없어, 가다실이. 가다실이 커버하는 것들은 아까 계속 얘기하는 성기에 나는 사마귀형이나 아니면 자궁 경부암을 유발할 수 있는 악성, 암이 될 수 있는 것들을 방지하는 용이기 때문에 걔네들은 조금 더 고위험군들을 치료하는 것들이고, 편평사마귀를 만들 수 있는 아까 삼십, 이십칠, 사십일형에 대해서는 커버가 안 되기 때문에 가다실을 맞으면 편평사마귀 목에 많이 나고 하는 것들이 없어지진 않나요? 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그거랑은 무관하다는 거를 말씀을 좀 드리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어, 근데 근데 가운이 좀 다 색다른데요?
아우, 또 알아봐 주니 고맙네.
좀 주렁주렁 사라지고 아, 깔끔해졌는데요?
어, 그치. 이거를 어떤 분이 만들어서 보내주셨어. 병원 이름까지 새겨갖고서 보내주셨는데, 내가 여태까지 입었던 약간 나이롱 재질이 <laughs> 아니고 좀 탄탄한 걸로 보내주셔갖고 지금 이제 이거는 그냥 환자들 보고 막 피 묻히고 그런 용으로 하기보다는 유튜브 용으로 좀. 어쨌건 이 자리를 빌어서 이렇게 예쁜 가운을 보내주신 우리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아, 너무 좋아.
지금 이렇게 편평사마귀 환자가 이렇게 많은 거예요?
사실은 얘네들이 여름철에 굉장히 호발하거든. 그리고 가을철 돼서야 그것들을 인지하시고 치료하시러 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이유인 것 같아. 가을철이 아무래도 편평사마귀를 치료하는 거에 있어서 살이 파이고 날아가고 태우고 이런 치료에 대해서는 대부분은 알고 계시거든. 찬바람이 좀 살랑살랑 불면 색소 치료, 그 중에서 이런 데 막 이렇게 보시면서 이런 편평사마귀 아니면 옆에서 아이고 치료 좀 하세요 이러니까 와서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지.
그럼 여름철에 좀 호발하는 이유가 좀 있을까요?
아, 일단은 옷차림이 좀 가벼워지잖아. 일단 첫 번째는 피부 노출이 좀 증가하는 계절이기도 하잖아. 어떻게 보면 옷차림이 가벼워지고 더 깨끗해지려고 제모도 많이 하시고 이러면서 미세한 피부에 상처가 일어나면서 침투하기가 좀 유리한 환경이 좀 돼서일 수도 있고, 두 번째로는 습도와 온도가 상승하니까 이런 고온 다습한 그런 환경에서는 바이러스가 조금 더 잘 스프레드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거든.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좀 생각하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세 번째는 땀이랑 피지, 각질들이 많이 분비가 될 수 있는 그런 계절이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바이러스들이 머무를 수 있는 환경이 잘 조성될 수 있어서 아마 그런 세 가지, 세네 가지 요인 때문에 봄철에 그리고 여름철에 좀 많이들 이런 트러블을 갖고 좀 오시는 것 같아. 현피디 너는 편평사마귀 없어? 잘 찾아보면 있을 건데.
아, 저는 없어요.
내가 한번 찾아볼까?
저는 좀 제가 그래도 좀 축복받은 면역력이더라고요.
아, 그래?
코로나도 안 걸리고 뭐 그런 거에 좀 강하더라고요.
어. 눈이 안 좋거나 아니면 손 끝에 감각이 안 좋아서 못 느끼거나 못 보는 건 아닐까?
아, 그런 건 전혀 아닙니다.
일단은 신경과나 안과부터 가서 여러 가지 좀 치료를 받으면서.
네. 뇌 치료부터 먼저 받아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원장님, 아, 근데 편사는 주로 이제 목에 많이 번지잖아요.
<laughs> 왜? 어. 그치, 목 쪽에 쫙 번져 있지.
왜 그런 거예요?
이것도 아까 얘기한 거대로 땀이랑 피지선이 목에 많이 발달이 돼 있거든. 그리고 운동을 하거나 하면서 많이 고여 있을 수 있는 그런 공간이기도 하고, 두 번째는 우리가 아까 마찰에 의해서도 많이 생긴다라고 했는데 바이러스가 어쨌거나 산재돼 있어. 근데 얘네들이 면역이 떨어지는 것 중에 하나가 계속되는 마찰 때문에도 떨어질 수 있잖아. 그렇기 때문에 목걸이, necklace 하신 분들이 이쪽에서 계속해서 목걸이가 왔다 갔다 하면서 자극이 되고 마찰이 생길 수 있으니까 스크래치랑 이런 면도 그리고 목걸이 등에 의해서 조금 더 잘 퍼지고 생기고, 그러면서 자외선이 노출이 딱 되면 뭐 그냥 삼박자가 갖춰지면서 올라오기 시작하는 거지. 그래서 목 쪽 부위에 특히나 많고, 남자분들은 턱선 부위에도 많고, 그리고 여성분들은 특히나 이제 제목이랑 마사지기 그리고 또 목 마사지 많이 하시고, 또 특히나 필링제 많이 쓰면 미세한 이런 손상이 일어나면서 바이러스들이 잘 퍼지거든. 그래서 여성분들 집에서 막 뭐 짜고 막 필링제 쓰고 막 벗기고 막 그런 분들은 이 옆쪽으로 자기가 보지 못하는 곳에 편평사마귀 많이 올라오셔갖고 병원에 와서 그쪽까지 말씀드리면 굉장히 놀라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 그래서 그런 것들을 쓸 때는 많이 주의하셔야 되고, HPV 바이러스가 진피로 침투하기 좋은 환경을 다 만들고 있구나라고 반성하셔야 돼.
조심하셔야 돼.
원장님, 그럼 바이러스에 의한 건데 치료를 하더라도 사라지는 건 아니잖아요.
음, 음, 음. 그렇지. 바이러스이기 때문에 얘네들은 사라진다라고 볼 수는 없는 거야. 완전히 사라지는 그런 것들이 아니라 잠깐 동안 좀 내려가 있다가 다시 올라오는 거라고 생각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럼 원장님 치료해도 다시 생기는 거잖아요.
다시 생기지. 치료할 때는 감염된 각질세포에 올라와 있는 애들만 날려서 없애버리는 것들이고, 그리고 면역이 좋아지거나 그러면 또 잠잠해져 있어. 근데 얘네들이 바이러스 자체는 표피에 그런 기저막, 기저층이라고 하는 basal layer라고 하는 곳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면역이 떨어지면 또 올라오고 아니면 또 내려오고, 그래서 가끔 가다가 환자분들이 어, 저 다시 감염된 것 같아요 라고 해서 오시는 분들의 질문은 사실은 잘못된 거야. 재감염이 아니고 재발이 됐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 재발이 reactivation, 다시 activation 된 게 재발이고, 그냥 있었던 게 다시 activation 돼서 재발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
원장님 예전에 원장님도 제거하셨잖아요.
음. 그렇지, 했지. 우리 처음 만났을 때 그때 한 사 년 전, 그, 맞아. 그때 내가 어, 제거했었어. 근데 지금 다시 조금씩 올라오는 걸 보면 여러 가지 그런 면역 때문에 어, 다시 또 생겨서 또 치료하면 되는 것들이라서
어, 로버트? 어떤 접촉은 없었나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편평사마귀가 나는 아예 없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음. 아, 있지.
그분들에게도 좀 하고 싶은 말씀 있으실까요?
정말 HPV 감염이 안 된 분들이 있을 수가 있고, 아니면 감염이 돼 있지만 면역이 아직 피부 면역이 탄탄하고 좋기 때문에 활성화가 안 되고 발현이 안 됐기 때문에 그런 이제 두 가지 부류를 볼 수 있거든. 나타날 수도 있고 안 나타날 수도 있지만 그거는 모르는 일이고, 면역을 가장 우리가 중요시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 그리고 그 면역 핵심에는 내가 볼 때는 뭐가 있을 것 같아?
호르몬.
그렇지, 호르몬. 호르몬이 제일 중요한데, 호르몬을 우리가 가장 잘 유지시키고 삐뚤게 나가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수면이 제일 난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 수면이 일곱 시간보다 부족한 분들이랑 아홉 시간 이상인 분들, 여덟 시간 정도 주무시는 분들한테는 편평사마귀가 발현될 수 있는 그런 그래프가 가장 아래쪽이야. 잠을 못 자면 높게 유지가 되고, 또 열 시간 이상 또 너무 많이 수면을 취하시는 분들한테도 여러 가지 패턴이 깨지기 때문에 또 편평사마귀가 잘 발현될 수 있다라는 그런 보고가 있더라고 보니까. 그렇기 때문에 수면을 잘 취하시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아.
미녀는 장꾸러기라는 말이 맞네요.
아, 맞아. 그거는 확실해. 표피 수분 손실이 적어지기 때문에 피부가 좋아질 수밖에 없어. 근데 또 너무 많이 자면 안 되지. 사랑하는 가족들, 우리 아빠나 그 남자친구나 여동생이나 아니 엄마 목 부분을 잘 살펴보시고, 지금은 가을철 자외선 노출이 많이 떨어지는 계절이 어, 도래하고 있기 때문에 이 시기를 잘 이용하셔서 편평사마귀나 이런 색소 치료를 할 수 있는 좋은 기회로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늘도 준비한 내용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